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낚시곽까입니다. 아, 오늘 또 용머리 포인트에 나와봤습니다. 아, 오늘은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조금 이른 시간에, 고기 좀 무는 시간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아, 오늘 또 특별 작전, 또 감생이들이 후각이 발달됐다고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요거, 요거 하고 요거 오메가쓰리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쌍화차는 밑밥에 한번 섞어보고 오메가쓰리는 크릴에 섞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오메가쓰리가 비린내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이게 어느 수준이냐면, 이게 만약에 터져가지고 손에 묻었다 그러면 뭐 한 이박 삼 일 동안 손 씻어도 냄새가 안 빠집니다. 오늘은 한번 이거를 사용하면은 조금 승산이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져봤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쌍화탕 밑밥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자, 이 효과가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게 또 감시한테 약도 되, 안 되겠습니까? 아, 감시 건강도 챙겨주고 감시도 잡고, 일명 작전은 병주고 약주고, 기가 막힙니다. 병주고 약주고 작전. 이렇게 한번 싹 섞어주고, 어, 좀 느낌, 어, 느낌 좋다. 그리고 오늘 같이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는 미끼에 싹 넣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뜯어가지고, 오씨, 밖에 다 튀비다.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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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에이씨. 와, 와, 냄새 장난 아닙니다. 와. 일단 오메가쓰리가 촉촉하게 젖어있는 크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 체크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따. 아, 감시 가방. 자, 내한테 약 받아 묵으니까 충성맹세를 해야 안 되겠습니다. 한테. 맞죠?
쭉 한잔 해라.
자, 약간 앞쪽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어, 또 막 그릴은 다 돼가 있는데 누가 떼갔지? 오, 와, 와, 이거 냄새가 막 장난 아닙니다, 진짜. 오메가쓰리 쌍화탕을 갖고 온 이유가 또 뭐 감시를 또 잡으면 좋지만 또 혹시나 못 잡았다 그러면 또 막 또 감시 또 건강도 챙겨주고 또 다음 사람, 다음 사람한테 또 건강한 감시 손맛 좀 보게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와, 와, 대박. 기가 막힌 복어를 한번 잡았습니다, 지금. 뿌띠, 뿌띠 복어. 어, 복어다. 아, 또, 막가를 이용해서 또, 그, 낚싯대에 대해서 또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또, 한때, 어, 중국 대륙에 실수해가지고, 마스터 모델, 예, 그거랑 똑같은 게 한번 나왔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번 달에는 또, 남들하고는 조금 차별화를 두고 싶어가지고, 여기 또, S사의 아틀레타, 예, 아틀레타를 좀 모방을 했죠. 예, 그 낚시대를 샀습니다. 예, 이름을 또 제가 장롱을 하나 했습니다. 그는, 아, 틀리타. 아틀리타입니다. 아틀리타. 이게 생각보다, 어, 낚시대는 쓸만합니다. 가볍고, 예, 밸런스도 좀 괜찮은 것 같고, 한 마리 잡아야 되겠는데, 야, 이럴 줄 알았으면 고마. 쌍화탕 내가 묵긴데, <laughs> 괜히 막, 감시 죽기라고 막, 밑밥에 쌍화탕도 말아비고, 몸에 좋은 오메가쓰리도 좁히고, 다 좁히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감시가 배신을 하면 안 되겠는데, 맨날 나한테 배신을 해가지고 지금 큰일입니다, 큰일입니다. 이러면 감시는 뭐 맨날 뭐 내하고 약속을 해놨는데 약속도 안 지키고 못 돼가지고 오늘은 한번 좀 약속을 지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홉 시. 자, 네, 어제 감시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입질이가 어, 뭐이고? 에이, 참네.
감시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뭐, 이거, 이게. 아, 그거, 그거 한번 하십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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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왔다. 가가라, 가가라. 어우씨, 이거, 아, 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냄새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 냄새는 지독한데, 딱 계속 냄새를 맡게 되네, 이게. 콩콩, 콩콩해가지고. 코카인이네, 코카인. 완전. 가그라. 가그라, 이 멘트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가그라. 예, 뭐 또, Art of fishing 진프로님이 쓰는 멘트인데, 아유, 갑자기 딱 생각이 나서 한번 써봤습니다. 아, 어디 간단 말이고. 또 필살기 쌍화차 플러스 오메가쓰리 딱 들어갔지 않습니까, 오늘. 작전도 한 번에 두 개 다 딱 들어갔고, 뭐, 끝났지, 뭐. 어, 저 발전소 연기 보이죠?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연기가 거의 뭐 옆으로 한 칠십 도, 팔십 도 가까이 꺾여갖고 연기가 날아갑니다. 주말에 너무 낚시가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나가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요즘에 딱 주말만 되면 날씨가 개판이네, 개판 진짜. 어, 뭐 평일에는 바람 한 점 없다가, 맞죠? 주말만 되면은 딱 갑자기 바람이 터지고 비가 오고 뭐라는가 모르겠네요. 내보고만 낚시 가지 말라고 막 비가 오는 긴가. 무슨 감시 잡기가 이리 어려운가 모르겠습니다. 제 딱 기록이 예전에 한 낚시를 한 열 몇 번 동안 딱 한 번도 감시를 못 잡은 적이 있거든요. 와, 그 기록 깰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거의 지금 내만 이런 기가, 아니 뭐 다른 사람들도 못 잡는 기가 모르겠네요. 오늘 유튜브 보고 막 인터넷에 올라온 조항 이런 거 보잖아요. 그러면은 고기 많이 잡았더라고 보면. 어, 참네. 힘들어 힘들어. 그때 꽁치하고 막 전어 이런 것도 타작했다 아닙니까 또. 어, 이런 거 보면 또 생, 생활 낚시에 또 특, 특화되죠 보면은. 있는 고기 또 내가 잘 잡지 아닙니까. 돼 있는 고기. 그 있는 고기는 또 확실하게 잡아주는데 그 바닥에 깔리는 고기를 못 잡네 보니까. 그, 그 신발이는 잘하고 그 신발이는 못하고.
참, 반대로 돼야 되겠는데. 한번 들어온나. 어, 또 뭐 인사 한번 하자, 감시야. 무슨, 어때? 감시 만나는 게 연예인 만나는 것보다 더 힘드네, 진짜. 어, 방금 또 크릴 냄새 맡았는데, 와, 진짜 오메가쓰리 이거 냄새가 진짜 지독합니다. 진짜 와, 토할 것 같아요, 토할 것 같아요. 뭔 냄새가 이렇게 독하노? 아니, 또 냄-, 냄새가 너무 독해갖고 또 고기들이 안 무나. 아, 내도 토, 토할 것 같은데 고기들도 똑같은 마음 아니, 아닌가 싶네요, 진짜. 오늘, 오늘 해가지고 막 만약에 못 잡았다 그러면 오늘 또 막 오메가쓰리하고는 빠이빠이입니다. 빠이빠이. 와, 뭡니까 이거. 복어 홀치기로 잡아서 홀치기. 얼마나 너무 입으로 안 물고 막 배에 걸려옵니다. 배에. 복어 복어. 자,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고. 인사했나? 다시 한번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오냐. 잘 가. 와, 지금 옆에 조사님 고기 왔습니다. 어, 들어왔다. 자, 시작합니다. 네, 한 마리 잡자. 전, 전투력, 전투력 상승. 자, 잡아보자, 잡아보자. 내가 한 마리 잡아보자. 어, 또 감시가 또 막, 쌍화탕 약은 또 나한테 받아먹고.
약은 다 우리한테서 얻어먹고 충성은 엉뚱한 데서 맹세했다며.
오늘, 오늘은 한 마리 해야 되는데, 진짜. 참.
무슨 낚시가 이리 맨날 안 되기가 있나? 맨날 안 되기 있나? 반칙 아닐까 이 정도 뭐. 조류도 좋고 밑밥도 잘 들어갔고 싹 좋다. 그래서 찌가 한번 쏙 내려가지기만 하면 막 그림 좋은데. 자, 쓰리, 투, 원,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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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에이씨, 뭔 쏙이고, 쏙이 썩어들겠다, 쏙이 썩어들겠어, 뭐. 쏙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에이, 참. 아휴, 참, 감시야. 어디 갔노, 씨. 어, 피한다. 어, 또, 유, 유혈 사태다, 유혈 사태. 아, 피를 봤습니다. 아, 이 감시하고 내하고의 전쟁입니다, 전쟁.
모든 외근 경찰관을 무장시켜서 범죄와 폭력에 대해 정면으로 대응토록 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별 소식 없이 낚시가 끝났습니다. 혹시나 했는데 또 역시나네요. 같이 오신 분 한 분만이 고기. 내가 뿌린 밑밥의 약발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laughs> 조금 아쉽지만은 네, 어쩔 수 없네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